네, 안녕하세요. 올로르입니다. 자, 1월 21일 금요일 장 마쳤고요. 자, 먼저 지수부터 먼저 볼게요. 코스피는 자, 마이너스 0.99%. 자, 전저점을 이탈하진 않았지만 자, 모양 좋지 않아요. 자, 위험관리. 어제 양봉 뜬다고 이제 우리가 좋아했지만 아직까지는 자, 5일선 돌파하지도 못했고 20선 저 위에 있어요. 맞죠? 그러니까 당분간은 최대한 보수적으로 보시고, 여기 최저점 2817이죠. 네, 오늘 최저점. 혹시 우리 이제 깨는지 잘 보셔야 돼요. 코스닥. 자, 코스피보다는 이쁘지만 그래도 예, 도찐개찐. 자, 볼게요. 어제 장대 양봉을, 아니, 몸통에서 이제 맞죠? 아직 뭐 이탈하진 않았지만, 자, 다음 주 월요일에 이제 그림이 중요하다. 여기서 위로 올려야 되는데 혹시 이제 밀려버리면 자, 쌍바닥일지 잘 보셔야 돼요. 929포인트, 921포인트. 요거 지지한지 한번 보세요. 22포인트. 아무튼 지금은 최대한 여러분들 보수적으로 매매하셔야 돼요. 좀 절대 쉬운 장이 아니에요. 함부로 막 사는 장이 아니니까 최대한 자, 무리하지 마시고 비중을 줄여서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경험치를 쌓는다 생각하시고 매매하시는 게 좋아요. 자, 오늘의 뿅가는 차트. 자, 먼저 볼게요. 자, TS트릴리온 상이죠. 아, 저도 오늘 단타로 보긴 했지만 너무 빨리 팔았어요. 지금 보시면 자, 기준봉 세웠고 상한가니까 자, 거래량 아직 부족해요. 맞죠? 얘를 이제 돌파하려면 어떻게 된다? 예, 거래량이 넘어야 돼요. 아시겠죠? 이 거래량을 돌파해야 된다고. 그렇게 안 되면 아직까지는 예, 무리하게 위에선 살 필요가 없다. 자, 눌러주면 기준봉 중심부터 매매하시면 돼요. 한 중단? 이 정도부터. 예. 여기 손절 라인이죠, 맞죠? 여기가 이제 고가고 상단이고, 중심 부근, 여기 보시면 되고, 요 근처부터 이제 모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퍼스텍은 자, 크게 N자죠, N자. 뭐 윗꼬리 약간 달긴 했지만 자, 모양 괜찮다. 하지만 자, N자 상승 후에 N자, 또 N자. 지금 세 번째죠. 이제 슬슬 위험 관리는 해야 돼요. 여기서 더 올릴 수도 있긴 하지만 먹더라도 좀 짧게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위에서 산다? 아니에요. 단타면 모를까? 스윙하시는 분들은 여기 기준 안에서 눌리면 줄 때 그 지지가 되는지를 확인하고 난 뒤에 사시는 게 좋아요. 자, 우리넷. 자, 거래량 터졌고, 자, 오늘 그 윗꼬리가 지금 꼬리가 반이죠? 오늘 상 아니었어요? 상? 아, 상 아니었나? 상 근처까지 갔는데 다시 밀렸죠. 자, 강력한 저항. 자, 여기서 이제 앞으로 자, 이런 선 그어두시고, 자, 매매가 되는지 눌리는지 보시고, 눌리면 자, 분할 매수. 자, 눌릴 때 이왕이면 거래가 줄어드는 게 좋아요. 가지고, 자, 제이콘텐트리, 이거는 기준봉 매매는 아니에요. 네, 차트가 이뻐가지고, 재료도 있죠. 신작 드라마가 있으니까 그 드라마 제목이 지금 우리 학교는인데 아마 넷플에 이제 공개하면 글로벌 쪽으로 인기가 좀 좋을 것 같아요. 그 때문에 지금 재료도 괜찮고, 자, 물론 뭐 글로벌 1위 할지 모르겠지만 조금씩 눌리면 줄 때 모아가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저거 좀 돌파했죠? 여기서 조금씩 이제 모아간다. 이평선 근처에서. 자, GH신소재. 자, 오랜만에 121선, 240선, 여기 안 보이지만 다 뚫었어요. 돌파했어요. 거래 터지면서. 한 번 더 뭐 바로 가진 않겠지만 눌렀다가 가면은 기회다. 모아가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미래에셋벤처. 이것도 마찬가지. 차트도 이쁘고 121, 241 동시에 뚫었어요. 거래 터졌고. 요런 거는 이제 조금씩 눌리면 주면 모아가셔라. 이런 자리. 자, 그리고 21거 DY파워. 지금 야, 그래 좀 많이 터진 건 터졌죠. 한 번 더 지켜보다가 이제 눌림 주면 매수. 대주전자재료 좀 이거 뭐 매수죠. 괜찮죠? 노바렉스. 자, 지금 아래 꼬리도 없이 음봉이에요. 거래가 좀 적긴 하지만 이런 건 한 번 더 지켜보자. MI텍 뭐 괜찮죠? 예. 요건 이제 매수가 가능하다. 좀 더 눌리든지 아니면 여기 오늘 저점 요걸 지지하는지 보시고, 예, 매수 가능하다. 이평선 근처에서. 자, 19일 에프코. 자, 오늘 기회 줬죠? 위아래 꼬리가 길어요. 이제 눌리면 이제 분할 매수 조금씩. 프로텍. 자, 너무 높죠, 지금 주가 위치. 예. 좀 더 눌리면, 예, 사든지 아니면 이런 건 이제 매수하더라도 비중을 평소 비중보다 좀 줄여가지고, 예, 최대한 보수로 매수하시는 게 좋아요. 자, 18거 이렌시스, 네, 매수 가능하다. 현대에너지솔루션 매수 가능하죠. 파워넷. 자, 20일 근처 지지받았죠. 자, 내일 월요일날 양봉 돌린다. 그러면은 매수 가능하죠. 코리아써키트. 자, 이전 기준봉 상단을 지금 지지받고 있죠, 계속. 예, 요런 거는 매수, 한번 해볼 수 있다. 다음 성우테크론. 자, 어제 뭐 음봉이 좀 크긴 하지만, 자, 매수, 예, 분할 매수 가능해요. 이제부터. 지아이텍. 자, 이탈했죠? 이건 지금 볼 거 없다. 예, 뺄게요. 자, 모베이스전자.
아직 뭐 기준 위에 있으니까 지금은 이제 뭐 매수할 수는 없고요. 자, 소룩스. 자, 매수. 자, 윗꼬리가 길어 맞죠? 하지만 매수는 가능하다. 예. 바이오리더스. 예, 매수 가능하죠. 자, 14건 다 지워야 되지만 한번 볼게요. 보고 지울게요. 오디텍. 자, 중단. 지지받고 있죠. 매수 가능해요. 하이로닉. 자, 이때 어제 샀으면 오늘 슈팅이 얼마 이게 맞죠? 한 20% 넘게 먹죠 수익. 예. SB인베스트먼트. 자, 지금 장대 연봉. 거래는 좀 뭐 그래도 좀 터진 쳤으니까 요거는 지금 매수는 안 한다. 유진테크 이탈. 예, 끝이죠. 여기 삭제할게요. 삭제. 예, 왜 OH만 관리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보면은 뭐 기준봉 매매도 있고, 종목상 제가 보면은 기준선에 매매하려고 이제 종목을 뽑은 것도 있고, 아니면 이제 이평선 돌파해가지고 뽑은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재료인 측면 차트 이뻐가지고 뽑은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종목을 발굴하셔야 돼요. 차트를 보고. 아시죠? 기본적으로 뭐예요? 이평선 다 우상향. 이거는 이제 우향 하향이지만 요거는 이제 뭐다? 120, 240 돌파했기 때문에 자, 일단 한번 뽑아본 거예요. 이건 지금 바로 매수는 안 하겠죠. 예. 240선, 20선이 자, 눌렀다가 돌릴 때, 신호 뜰 때 매수하시면 되겠죠. 미래에서 이것도 자, 이평선 약간 뭐 들긴 했지만 아직까지 한번 보시고, 예, 매수하시면 돼요. 오늘 매수 가능하죠, 이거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본인 이제 기준에 맞게 맞는 종목을 계속 뽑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뽑아서 이제 한번 검증을 해보시고 조금씩 매매도 해보시고 그러면서 이제 아, 나는 이런 타점이 맞는구나. 그렇게 이제 그걸 깨닫고 이제 매매를 계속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앞으로. 아시겠죠? 자, 좋습니다. 이번 힘든 한 주였는데, 자, 다음 주는 좀 이제 또 설 연휴 전이죠. 예. 아마 목금주면 또 안 좋을 수도 있고, 제 개인적인 느낌은 월화수는 좀 좋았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자, 주말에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공부하는 만큼 보여요. 그러니까 뭐 지금은 다들 힘든 장이니까 본인이 못한다고 뭐 이게 의기소침할 필요도 없고, 예, 절망하실 필요도 없어요. 자, 이런 것도 다 경험이니까 지금 경험치 싼다 생각하시고, 예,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제 유튜브 채널에는 그동안 올려드린 영상들이 많으니까 유튜브 구독 누르시고 영상을 차례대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기 공개된 자료도 충분하지만 더 많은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주중에 올롤링 라이브 강의와 수다가 매일 밤 10시에 비공개로 진행되니 멤버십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네이버 블로그 올로르의 주식 이야기, 그리고 네이버 카페 전업투자를 위한 주식 스터디 카페, 여기 이쪽으로 찾아오시면 개인별로 매매일지도 리뷰해드리니 혼자 공부하지 마시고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